인간 풍파 격근이라고 정말 많이 쓰셨어. 여하튼 9월, 10월 굉장히 금전운, 연애운, 모든 재물 상승하는 격이니까 여러분 귀인을 만나더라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입니다. 안녕하세요. 대전 관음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 양력 10월 금전운, 연애운, 10월달에 귀인을 만날 수도 있는 그런 띠와 나이 3명을 호명할 건데요. 너무 길다. 그렇죠? 빨리 그 띠를 듣고 싶은데. <laughs> 그래도 여러분 이 순서를 말을 하고서 해야지 좋지 않겠어요? 시작부터 웃음이 나잖아. 좋은 일을 한다니까. 또 기회를 만난다니까. 그렇잖아요. 좋은 띠와 나이를 말한다는 거는 저희들도 행복해요. 그렇죠? 47 뽑습니다. 무엇에? 말띠. 이분들은 10월에는 에너지가 넘쳐 넘쳐. 넘치다 못해 당신들의 세상이 될 수도 있어. 그만큼의 운기가 좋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왜 그러냐면 추진을 해도 무언들 해도 뭐든지 성공. 100% 결과물은 상승한다. 공장을 지으려고 계획해도 성공. 내가 사업을 시작한다 해도 사업률은 100% 성공. 땅을 매매를 한다 해도 땅도 100% 성공. 정말 좋네 이분들. 금전으로 대박. 누구를 만나도 그 사람으로 인해서 귀인을 만날 수가 있는 운기. 10월달에는 굉장히 어떤 그냥 연결해서 만나도 내가 연인이 될 수가 있는, 내가 좀 나이가 어린 분들은 또 결혼할 수 있는 분들도 많이 만나고요. 47세는 장가 안 가시는 분들도 나름 많이 있을 겁니다. 이분들은요, 올해 근데 이분들이 굉장히 독불장군들이야. 누구 말을 듣지를 않아. 그잖아. 완전히 성격 자체가 쾌활하고 이분들은 당신들도 말이 달리지 마. 앞에서. 그러면 달리면서 잠깐 서서 뭔가를 내가 준비도 해야 되는데 선생님들이 말을 한 걸 듣지를 않아요. 이분들은. 성주 대운 들어왔다고 내가 그렇게 입이 닳도록 말했지. <laughs> 대운이라는 뜻을 여러분들이 모르니까 그러는 건데, 여러분 10년에 한 번씩 오는, 쉽게 말하자면 우리 집을 지으면은 우리가 기둥이 없으면은 집을 지어요, 못 지어요? 그렇죠.
그 원리입니다. 기둥이에요, 기둥. 성주는 아시겠어요? 그런 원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그런 대운을 받으면 가정에 불화가 없고 내가 장사를 해도 잘 되고 지금까지 살아온 것이 조금 힘들었다? 그러면 대운을 받으면 10년 동안에 내가 그거를 끌고 가는 거야. 운을. 집도 져요. 쉽게 말하자면. 그래서 한 가정에 성주는 남자, 조왕은 여자, 하늘은 남자, 땅 지신은 여자. 얼른 말해서 산신이 있으면 용궁이 있듯이 우리가 다 합의가 돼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제사를 지낼 때 집에다가 별도로 성주상을 보잖아요. 지금도 저희는 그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성주를 위해 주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성주 대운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거 지금 잘 모르니까 뭐, 아니 점쟁이들이 돈 벌어먹으라고 성주 대운 받으라고 그래요. 그런 사람도 막 있을 것이요. 근데 그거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안 하는 건 좋지만 알고는 넘어가셔야 되겠잖아. 그래서 모르는 거는 몰라서 못한 분들도 있을 거야. 그 알면 시행하면 되는 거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일단은 무생 여러분들이 10월 달에는 굉장히 운기가 상승하는 격입니다. 연인도 만나고 귀인도 만나고 뭔가 내가 공장을 지어도 확 크게 지어버려. 나이가 47이면 많다고 많다, 적다 하면 적다고 할 수 있지만 그래도 나이에 비해서 굉장히 포부가 크다. 그릇이 크다. 얼른 말해서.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는 굉장히 뭔들 다 성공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참고하십시오. 축하합니다. 10월달이 너무 좋습니다. 53세 임자생 여러분. 아휴, 여기 가슴이 막 아파. <laughs> 가슴이 아파. 임자생 여러분들, 삼재가 이제 날 삼재인데 여러분들 고생 무지무지 많으셨죠? 인간 풍파, 삼재 팔란, 인간의 아주 상처, 금전의 팔란, 뭐라 위로의 말씀을 드릴 수가 없어. 고생을 너무 많이 하셨지만 이런 게 있어 여러분. 내가 지금 절대 앞으로 어떻게 살까? 내가 어떻게 살아가지? 살 수 있을까? 그러잖아요. 천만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그 순간은 그렇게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은 있지 않습니까? 때가 되면 또 운기가 바뀌어요. 여러분들 동지달부터 완전히 운기 바뀝니다. 9월달부터 좋아지기 시작함으로써 지금은 시끌사끌해. 막 나가는 삼재에 막 들쑥날쑥 들쑥날쑥 한단 말이야. 시끌사끌하고 부부지가 싸움도 하고 사내 못사내 하고 그러겠죠. 지금 분명히 그러고 있을 겁니다. 그러나 이 시기를 잘 넘기셔야 됩니다. 좋은 일이 분명히 내 앞에 닥치면 안 좋은 일 바로 따라 돌아. 그러니까 이겨내셔야 되겠죠. 그래서 분명히 못 살 것 같지만 아우 내가 언제 그렇게 살 날 있었나 또 이런 말 할 때가 옵니다. 좋아집니다. 여러분들 임자생분들 앞으로는 굉장히 좋아집니다. 임자생분들 아마 내가 모르면 모를 거야. 9월달 10월달 귀인을 만났을 걸. 그냥 안든 모르는 이만큼이라도 도움되는 사람이 나타났을 겁니다. 그렇죠? 그랬을 거라고 저는 보고요. 여러분들 지금까지 그런 힘들었던 풍파, 이제는 그런 풍파 생각하지 말고, 또한 이런 게 있어. 여러분들이 아, 저 사람은 왜 이렇게 저러고 잘 살아? 정말 나는 왜 이렇게 안 될까? 천만의 말씀. 내가 천년만년 지금 현재 금전이 많아갖고 재복이 많고 해서 잘 산 것 같잖아요? 아닙니다. 이분들 역시도 언제 어느 때 내가 금전이 나갈지 몰라요. 사람 앞길은 아무도 모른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항상 진실하게만 살아간다면 분명히 때가 되면은 그 문은 열려요. 때가 되면 다 열립니다. 임자생분들 힘내시고요. 9월, 10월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동기달이 되거든 정말 여러분들 좋습니다. 그러니 죽을라 아유 내가 오늘 죽어 내일 죽어 지금 생각하시는 분들 죽자니 살아야지 왜 죽어 야문 사람들이. 그러니까 한번 사람 좋으면 다 주지 말고 정도껏 주고 그냥 의심하지 말고. 임자생분들 너무 의심 많이 하잖아. 아주 그냥 철두철미해서. 근데 그것도 나빠. 여러분들이 워낙 똑똑한 거 아시지만 적당하게 그냥 조율을 적당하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도 인간 풍파 격근이라고 정말 많이 쓰셨어. 여하튼 9월, 10월 굉장히 금전운, 연애운, 모든 재물 상승하는 격이니까 여러분 귀인을 만나더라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입니다. 그 다음에는 54살 신해생 돼지띠분들. 이분들은 굉장히 명예운이 있죠. 내가 뭐든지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야. 신해생들은. 승부욕이 강해. 지는 걸 싫어해. 굉장히 그렇죠. 지는 걸 싫어합니다. 일에 대한 열정, 다른 사람의 그 시선 굉장히 따집니다. 이분들은. 그리고 앵간히 1등 하려고 그래. 앵간히.
지는 걸 싫어해, 돼지띠 분들이. 그런데 이제 그것 또한도 박력이 있고 막 스케일이 있고 앞장서는 건 좋은데 때에 따라서는 내가 져줄 줄도 알아야지 그것도 금전을 걷어들이는 거야. 무조건 계속 전진으로 나가면 들어온 것도 나가는 형국이거든. 그러잖아요. 그런데 10월달에 이렇게 금전운, 연애운, 기회를 만나는 그런 달이 왔는데도 불구하고 바보처럼 그걸 잡지를 못하면 손해지. 그래서 내가 이익을 얻으려면 어떻게? 내가 가끔은 고개도 숙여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노력한 만큼 결과는 얻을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하시고요. 주변으로부터 여러분들은 분명히 하반기에 인정을 받았을 겁니다. 주변 사람들이 아따 쟤 참 야물다. 아 이거 똑똑한데 정직한데? 아 쟤로 해. 직장 생활하는 사람들 같으면 아 저 사람으로 승진해 올려줘 쟤. 이 정도로 많은 사람들한테 인정을 받은 분들이에요, 여러분들이. 그래도 이제 생일이 지나신 분들은 벌써 삼재가 이제 막 치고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지금 조금 막 될 듯 될 듯 하면서 시끄러운 분들도 있을 겁니다. 지금 잘 넘기시고 여러분, 일단은 10월 달에 금전 들어온 거 복 잘 받고요. 또 내가 또 친구라도 만나서 귀인을 만날 수 있으면 귀인으로 인해서 돈도 많이 상승하고요. 일단은 10월 달에 내 기운이 열렸으니까 그 기운을 잘 받고 이 복을 꼭 삼재 때도 꼭 갖고 가시기를 바래요. 지금 이런 어떠한 운기를 놓쳐버리면 내년에 악산되면 힘들겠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하반기에 10월 달에 여러분들이 계약권 무조건 잡으세요. 집문서 잡으십시오. 여러분들한테는 굉장히 10월 달에는 중요한 달이 될 거라고 저는 보고요. 신중하게 모든 것을 생각하고 지체 없이 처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새띠를 말씀드렸고요. 일단 새띠를 말하자면 굉장히 다 센 띠들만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다 좋다니까 저도 좋아요. 그러니까 좋아도 좋을 때는 항상 나쁜 게 따라온다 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조금만 조심하시면은 다른 거 별거 없으니까 조심하시고요. 이 영상을 보시고 참고할 부분은 분명히 참고하시고 넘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시청하시는 거는 좋지만은 내가 그래도 내 자신을 위해서 참고할 거는 참고하셔야지 우리 같은 사람들, 선생님들이 영상을 냈을 때 자신감 있게 내는 겁니다. 영상 내고서 계속 욕이나 얻어먹고 하면은 막 의욕이 떨어져, 우리도 인간적으로. 근데 막 여러분들이 막 굉장히 그런 어떠한 모습들을 보이잖아요. 적극적인 모습을 보이면 저희들도 적극적으로 더 열심히 영상을 내보려고 노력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셨나요? 행복하셨다고요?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도 여러분 많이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